안녕하세요. 예, 경매 레시피를 공유한 남자 어쌤입니다. 얼마 전 동탄 대방 이 차 예, 생애 최초 특공이 무려 사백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청약 로또 현상으로 내 집 마련 걱정에 시달리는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온비드 공매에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도 대비 엠지세대 공매 참여율은 무려 예, 팔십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예, 하지만 온비드 공매로 주택을 입찰할 경우에 잘못 분석하면 보증금을 날리거나 명도에 어려움에 부딪힐 수도 있는데 이 부분만 기억하면 시세보다 저렴한 물건을 안전하게 낙찰받을 수 있습니다. 예, 온비드에서 주택을 검색할 때 자산 구분에서 압류재산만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예, 압류재산은 복잡한 권리 분석을 별도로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산 구분이 압류재산이 아닌 그 외의 재산이라면 권리 분석이 필요 없어서 낙찰자가 복잡한 권리나 금액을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현재 소유자 또는 집행기관이 한전 자회사 등 공공기관의 물건이라면 명도도 필요 없어서 더 편하고 쉬운 물건이 되겠습니다. 예, 참고로 공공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사택은 이 거래 투명성 때문에 일반 매매가 아닌 온비드 공매로 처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압류재산이 아닌 물건들은 시세만 잘 조사해서 입찰을 보면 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집 없는 이십, 삼십 대 청년들 온비드 공매로 다 들어와. 예, 다음 시간에는 압류재산 아파트 권리분석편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경매 레시피를 공유한 남자 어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